예. 앉으이소.
아우, 이쁜 아가씨 옆에 앉아가지고 죽는데 그러면.
예, 이쁜 아가씨 옆에 앉으세요.
이쁜 아가씨 옆에 앉으면은 손해 보는데.
자, 울산 신정시장, 예, 공영주차장 안쪽에 소피아보석 맞은편에 산내골정이라는 그러한 국수하고 김밥 신랑각시 세트가 7,000원인데, 자, 맛이 어때요? 맛집입니다. 자,
맛있어요.
시연씨 맛이 좋아요.
네, 엄청 맛있어요.
아, 예. 지금 한나 씨는 어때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요한이는 어때요? 어때요? 맛있어요?
아,
목사님은 어때요?
진짜 끝내줘요. 예, 아, 이게 뭐 가격도 저렴하고, 예.
끝내줍니까? 예, 산내골 사장님 얼굴은 이렇게 이쁜 얼굴입니다.
아이고 오늘 이거
예, 오늘 좀 화장을 덜해서 그렇지. 자, 맛있게들 드시고. 신랑각시 세트가 7,000원이에요.
순수한 국산으로만 사용해요.
7,000원. 예, 순수한 국산으로
음.
예.
사용해서 너무 맛있는 국수 김밥 드시러 오세요.
<laughs>
신정시장에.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예.